아빠 기다려. 응? 아, 그렇다고? 아빠 기다리는 거야? 아빠가 보고 싶어? 음. 아빠 어디 갔니? 응? 아빠가 안 와? 어, 그래.
먹어.
하이파이브.
친구.
아이고, 반대로 사정을 가야 되네.
와, 하이파이브 한번 해봐요.
루비 일어나봐.
하이파이브.
앉아.
아이고 아이고 왔어.
아이고.
하이파이브.
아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이, 아이, 아이.
앉아서 해야지. 일로 와봐. 일로 와. 앉아.
앉아. 그때 손 들어봐.
아니, 아니, 엎드리지 말고 앉아갖고 하이파이브 해줘.
일어나.
앉아.
앉아.
파이브.
앉아. 기다려.
기다려.
일어나.
자, 앉아.
일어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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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엎드리지 말고 일라, 일라, 일라.
엎드리지 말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앉아 앉아.
기다려. 음, 손.
옳지. 아빠 하이파이브. 이쪽 손 하이파이브. 손.
악수는. 바쁘다, 바쁘다.
앉아야지. 앉아서 먹어, 앉아서. 일어나.
일어나. 앉아. 아이 새끼야.
우와. 그 그냥 계속.